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적인 명언으로 유명한 레스 브라운의 당신은 지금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성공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 필요한 자신감과 동기부여를 제공합니다. 레스 브라운은 당신은 지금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라는 문장을 통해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삶에서 실패를 경험하고 어려운 시기를 겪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험들은 우리를 더욱 강하고 지혜롭게 만들어줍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스스로를 발전시키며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실패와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도전해보는 용기를 잃어버리곤 합니다. 이때 레스 브라운의 명언은 우리에게 역설적으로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자유를 주며 우리의 자신감을 회복하게 도와줍니다. 이는 우리가 현재 상황에서 벗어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신감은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는 열쇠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자신의 능력에 자신감을 가질 때 우리는 더 큰 도전에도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믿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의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레스 브라운의 당신은 지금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는 우리가 언제든지 자신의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자신감을 주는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믿고 우리의 가능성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삶에서 계속해서 도전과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험은 우리를 더욱 강하고 지혜롭게 만들어줍니다. 레스 브라운의 명언은 우리가 이러한 어려움과 실패를 이겨내며 더 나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믿음을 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언제든지 우리의 가능성을 믿고 더 나은 자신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 나가야 합니다. 우리는 레스 브라운의 명언을 통해 자신감을 회복하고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에 대해 직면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자신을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레스 브라운의 명언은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든 이겨낼 수 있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믿음을 주기 때문에 그렇게 감동적인 메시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모두 더 나은 인생을 위해 노력하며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과 믿음이 결국에는 큰 성취를 이루어낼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으로 레스 브라운의 명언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새로운 희망과 자신감을 안겨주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